판구조론을 배울 때는 판구조론의 역사부터 배우는 거야. 그 판구조론의 역사가 어디서 시작되지? 대륙이동설. 대륙이동설에서부터 출발이야. 우린 중학교 때 대륙이동설을 배웠지. 대륙이동설이 뭐지? 대륙은 움직인다라는 학설이야. 그럼 그 대륙이 움직인다는 학설은 맞는 학설이야? 틀린 학설이야? 잘 맞아. 인정받아 못 받아? 인정을 잘 받아. 근데 지금은 인정받는데 그 당시로는 인정을 받지 못했단 말이야. 왜 대륙이 움직였다는 거? 대륙이 움직였다는 건 뭐야? 지구가 있고 하나의 땅덩어리로 돼 있었다는 거야. 하나의 땅덩어리로 돼 있었던 거야. 그럼 이 하나의 땅덩어리로 되어 있던 요 대륙이 얘는 이쪽으로 찢어지고 얘는 이쪽으로 찢어지고 쟤는 이쪽으로 찢어져서 이 대륙이 서로 갈라졌다라는 거야. 알겠니? 근데 이걸 베게너라는 학자가 주장을 했는데 이걸 인정을 받지 못한 가장 큰 이유가 뭐지? 그래, 땅이 움직였던 뭘 설명할 수가 없었어? 힘을 설명할 수가 없었어. 그래서 이 판구조론은 이 대륙이동설에서 설명하지 못했던 힘을 설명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대륙이동설에서 조금 더 발전한 게 바로 뭐가 돼야 돼? 판구조론이 되는 거야. 이게 판구조론인 거야. 판구조론. 그러니까 판구조론에서는 뭘 설명하겠다는 거야? 땅덩어리가 움직인 힘과 또는 땅이 움직인 뭘 설명하려고 그래? 원리를 설명하고 싶은 거야. 알겠니? 그럼 판구조론은 어떻게 되느냐라는 거지. 잘 봐야 돼. 판구조론은 판이라는 새로운 명칭이 들어오겠지. 그 판이라는 새로운 명칭은 뭐냐면 지각을 다시 나누는 거야. 잘 봐. 잘 따라와. 우리는 앞에서 지권을 배웠고 지권을 배울 때 지권의 내부 구조 또는 지권의 층상 구조를 배웠어. 그럼 지권의 층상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아주 작은 요거 요거 앞에 껍데기 같은 걸 이걸 뭐라 부르지? 요거 요걸 뭐라 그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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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 지각이라 그래. 지각. 지각 밑에 뭐 있지? 맨틀이 있어. 맨틀. 맨틀 밑에 뭐 있고? 외핵과 내핵이 있겠지. 이렇게. 알겠니? 근데 판구조론에서는 이 지구의 내부 구조를 다르게 보겠다는 거야. 어떻게 보냐면 지각하고 맨틀의 상부 요거 요 두께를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더, 요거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야. 요거 한 백 킬로미터 정도. 요거 한 백 킬로미터 요거. 이 두께가 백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 요 두께가 백 킬로미터 정도. 요 두께가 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야.
즉, 이 두께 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이 암석권을 이걸 판이라 그래. 이걸 암석권이라는 말을 쓸 거야. 암석권이라는 말을 쓸 거야. 이게 암석권. 이걸 우리 뭐라 그래? 이걸 판이라 그래. 알겠니? 그냥 판이 뭐냐 그러면 지구 내부 층상 구조로는 지각부터 맨틀의 상부까지 두께는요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돼요. 요게 판이 되는 거야. 요게 판. 그리고 그 밑에 아주 중요한 거야. 한 삼백 킬로미터 정도 돼. 두께가. 그러면 지각으로부터 얼마야? 사백 킬로미터까지겠지. 요 두께가 한 삼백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요 밑에, 즉 판 밑에 삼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얘를 우린 뭐라 나눠? 그걸 연약권이라고 나눈 거야. 여기를 연약권이라고 나눈 거야. 여기를 연약권으로 나눈 거야. 연약권. 여기를 연약권으로 나눈 거야. 여기를 연약권. 연약권. 이름이 왜, 왜 연약권이야? 그 연약해서 그런 거야. 알겠니? 이렇게 나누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지구의 층상 구조를 보면 지각, 맨틀, 외핵, 내핵으로 하지. 근데 판 구조로 하면 어떻게 나누는 거야? 판과, 판을 다른 말로 뭐라 그래? 암석권. 그리고 뭘로 나누는 거야? 연약권 층으로 나누는 거야. 판 구조로는 층상 구조를 두 개로만 나눈다. 판과 연약권으로 나누는 거야. 판은 이따 나오겠지만 어때? 매우 딱딱한 암석층으로 되어 있어. 여기까지 됐니? 판 구조론. 자, 판 구조론 왜 나온 거야? 뭘 설명하고 싶은 거야? 대륙이동설. 그래? 대륙이 움직인 뭘 설명하고 싶은 거야? 힘을 설명하고 싶은 거야. 힘을 설명하고 싶은 거야. 됐어요? 그래서 자, 첫 번째, 어이구, 판구조론에서 됐니? 지구의 층상 구조를 다시 나누고 있는 거야. 이렇게. 짠, 이렇게. 자, 갑니다. 지구 표면은 여러 개의 판으로 나눠져 있어. 요건 조금 이따 할 거야. 판들은 상대적으로 운동할 거야. 요거 조금 이따 할 거야. 판의 구조, 하부에 따라서. 그래서 암석권. 지각과 상부 맨틀을 포함한 약 백 킬로미터. 두꺼운 단단한 층이야. 두께 백 킬로미터의 단단한 층으로. 됐니? 암석을, 뭐 이거 좀 이따. 여기까지 됐니? 두 번째, 연약권은 암석권 아래의 한 두께는 삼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고, 여기서 요가로 가는 거야. 맨틀이 용융되어 있어. 유동성이 있고 맨틀의 대류가 일어나는 거야. 이거 지금부터 배우러 가겠습니다. 라는 거야. 맨틀의 대류 또는 뭐야? 맨틀 대류, 맨틀의 용융 뭐 이런 얘기야. 두 번째, 요 그림 나오면 좀 외워야 돼. 이 그림 되게 많이 나오니까. 자, 간다. 대륙지각, 해양지각. 그래서 봐. 판은 대륙지각 플러스 맨틀의 상부를 포함한 거야. 한 백 킬로미터. 요 판 바깥, 아, 암석권 밑에 요거 두께가 한 삼백 킬로미터 되는 연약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연약권.
여기까지 됐어요? 두 번째, 대륙 지각을 할 건데, 아, 됐다. 자, 봐. 다시 판은 해양판과 대륙판으로 나눌 수 있어. 요거 그림으로 그려줄 거야. 그래서 해양판은 뭘로 돼 있어? 현무암질. 대륙판은 뭘로 돼 있어? 화강암질로 돼 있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야? 밀도야. 그럼 대륙지각하고 해양지각, 아, 해양판하고 대륙판하고 밀도 누가 더 커야 돼? 해양판의 밀도가 가장 크다. 그거 하나만 외우는 거야. 해양판과 대륙판이 있는데 누가 밀도가 커? 해양판의 밀도가 대륙판의 밀도보다 훨씬 커. 그거 하나만 외우는 거야. 그거 외워놓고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 책은 결론만 나와 있어. 과정이 안 나와 있어서 혼자 공부하기는 조금 어려워. 알겠니? 그래서 추가적인 설명이 좀 필요한 겁니다. 여기 나와 있다는 뜻이야. 요 뒤에. 이건 전부 다 결론만 나와 있는 거야. 과정이 없이. 됐어요? 자, 지금부터 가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야. 지금 나는 뭘 설명할 거야? 대륙의 이동을 설명하려고 하는 거야. 또는 그 대륙 이동에 뭘 설명하고 싶은 거야? 원동력을 설명하는 거야. 그리고 저 앞에서 배웠던 거 또 추가적으로 설명이 됩니다. 자, 보자. 얘가 해양판이야. 바닷속이라는 뜻이야. 그러면 여기가 바다야. 얘가 바다야, 바다. 파당. 바다. 됐니? 이 해양판이 아까 저기서도 있었는데 대륙판에 비해서 월등히 두꺼워. 해양판의 평균 두께는 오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이쪽에다 이따 그릴까? 이렇게 대륙판을 조금 이따 내가 그릴 건데 이 대륙판의 평균 두께는 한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돼. 그러니까 두께는 누가 두껍니? 라고 물어보면 해양판보다 대륙판이 월등히 두껍습니다. 이러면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자, 갑니다. 뭔 얘기할 거야? 해양판 밑에 뭐가 있어? 해양판 밑에 뭐 있어? 연약권이 있지. 이 연약권이 뭐야? 연약해. 왜 연약하지, 상구야? 선생님 어떻게 생겼어? 매우 연약하게 생겼지? 선생님 매우 연약하단 말이야. 누가 때리면 맞을 것 같고 막 선생님 눈 깔고 다니고 막 그런단 말이야. 잘 간다. 이 연약권에는 자, 암기 시작합니다. 우라늄이라는 원소가 있어. 우라늄. 우라늄. 이 우라늄이라는 원소는 됐니? 매우 불안정해. 그래서 스스로 뭐 돼? 붕괴라는 현상이 나타나. 붕괴. 우라늄이 붕괴되면 얘는 납이라는 원소가 되고 여기에 뭐가 발생해? 엄청난 양의 열이 발생하는 거야. 열. 그러니까 이 지구 내부, 즉 연약권은 말 그대로 얘네들이 연약하다는 건 무슨 뜻이야? 이 안이 말캉말캉하더라는 뜻이야. 뭘 상상하면 돼? 인절미 같은 걸 상상하면 돼.
그러니까 인절미 상태야. 저 밑에가 말캉말캉하고 매우 고온이야. 됐니? 시험에는 안 나오지만 그래도 얘기해주면 우라늄 일 그램이 있으면 여기서 석탄 있지, 석탄. 석탄을 백 톤을 일시에 태울 때 나오는 이 에너지랑 맞먹어. 그러니까 우라늄 일 그램만 있으면 석탄을 백 톤을 태우는 거야. 그때 나오는 열과 맞먹는데 그 열이 어디서? 연약권에서 분비가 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어마무시한 열이 나오겠지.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중요한 거야. 요 밑에가 엄청나게 고온이야. 근데 상대적으로 요 위에가 뭐가 돼야 돼? 저온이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그렇지. 이제부터 나오는 거야. 밑에가 뜨겁고 위에가 차가우면 뜨거운 물질들은 어떻게 돼? 분자 운동이 활발해져서 부피가 커져. 부피가. 부피가 커진다고. 뜨거운 물질들은 부피가 팽창되는 거야. 그럼 부피가 팽창되면 어떻게 될까? 밀도가 작아져. 그래서 얘가 뜨거우면 얘네들의 부피가 팽창돼서 얘네들의 밀도가 작아지지. 밀도가 작아지면 어떻게 돼? 상승하는 거야. 내 말 이해 갔어? 됐니? 뭐 너희들 뭐 형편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라면 정도는 끓여 먹을 수 있지? 라면 끓여봤어? 됐어? 어디다 끓여봤어 라면? 우리 너희들 잘 모르겠지만 우리 집은 냄비가 있는데 유리로 된 냄비야. 투명해. 자식들. 그런 거 본 적 없지? 자식. 비싸. 그럼 유리로 된 투명한 냄비에다가 라면을 끓이면 어떻게 돼? 눈에 뭐가 보여? 여기 있는 물이 올라와서 뽀글뽀글해서 내려가는 현상들이 보여. 여기 있는 물이 올라와서 내려가는 현상들이 보인다고. 너희들은 무슨 양은 냄비 같은 거 쓰니까 잘 안 보일 건데 우리 집은 투명 냄비라 잘 보여. 그럼 내가 여기를 가열했다는 뜻이잖아. 여기를 가열하면 얘네들이 왜 올라오는 거야? 얘네들이 왜 올라와? 얘네들이 왜 올라오는 거야? 얘네들 왜 올라오니? 그렇지. 여기가 고온, 여기가 저온이니까 그래. 그럼 고온의 물질들은 어떻게 돼? 부피가 팽창되겠지? 그 부피가 팽창돼서 올라오는 거야. 그럼 부피가 팽창되면 밀도가 작아지지? 그래서 올라오는 거야. 그럼 여기는 차갑지 상대적으로 밀도가 커서 내려오겠지? 이렇게 해서 물질이 이동하는 걸 뭐라 그러지? 열대류. 그래서 여기서 땅속인데 지하 삼백 킬로미터나 되는 지하 깊은 땅속에서 뭐가 일어나는 거야? 열대류가 일어나는 거야. 열대류가 일어나는 거야. 지금부터가 중요한 거야. 그래서 이 열대류가 일어나면 여기 있는 물질들이 어떻게 돼? 올라와. 여기 있는 물질들이 어떻게 돼? 올라와. 여기 있는 물질들이 막 올라와. 여기 있는 물질들이 올라와서 차가워져서 내려가고 올라와서 차가워서 내려가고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요 위에 있는 딱딱한 암석이 어떻게 돼?
찢어지기 시작하는 거야. 이 암석이 이때부터 찢어지는 거야. 갈라지는 거야. 자, 간다. 우리는 우리 책의 주제가 뭐야? 라는 거지. 우리 책의 주제가 뭐냐면 직권에 의한 뭐야? 변화야. 또는 지각 변동이야. 사실은 이 판구조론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더 깊게 들어갈 거고 우리는 뭘 배울 거야? 직권에 의한 변화라고. 자, 간다. 그럼 무슨 뜻이야? 얘가 치고 열 대류 현상 때문에 얘가 올라오지, 얘가 올라오지, 얘가 올라오지, 얘도 올라오고 올라오고 올라오겠지. 얘 올라오는 바람에 이 딱딱한 암석층이 뭐 해버려? 찢어져 버리는 거야. 암석이 찢어지는 거야. 그래서 여기 바닷속에 있었던 이 해양판이 이렇게 해서 찢어져 버리고 여기서 있던 해양판이 찢어져 버리는 거야. 갈라져 버리는 거야. 그리고 여기 됐니? 지하 깊은 곳에 있어, 있었던 요 물질들이 올라와서 이렇게 솟아버리는, 요 물질들이 올라와서 솟아버리는 거야. 엄청 중요한 거야. 이렇게 해서 솟아버리는 거야. 빵 하고 터진 거야. 됐어요? 그럼 저 물질들이 올라와서 해양판을 찢어버렸지. 여기서 두 가지가 일어나는 거지. 뭐 일어나? 그렇지. 지진이 발생하는 거야. 저 딱딱한 암석이니까 그 암석이 찢어. 여러분들 지진이라는 건 뭐야? 지진이라는 건 뭐야? 봐봐. 액체 상태에서는 이게 뭐야? 종이지? 그럼 봐라. 얘가 이러고 있었대. 찢어지니까 뭐가 나와? 소리가 나는 거지. 그럼 이 소리라는 건 뭐야? 이 종이가 뭐 하는 거야? 그렇지. 진동하는 거야. 근데 그 밑에 만약에 이게 종이가 아니라 인절미였으면 어떨 것 같아? 이 밑에 인절미를 내가 찢으면 소리 나나 안 나나? 안 나지. 걔는 말캉말캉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찢어져 봐야 여기서 얘가 올라오고 찢어져 봐야 여기서는 지진이 발생 안 해. 얘네들은 쿠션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얘가 찢어져서 발생하는. 그래서 요 부분에서 뭐가 발생해? 지진이 발생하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요 부분의 이름을 이제부터 외울 건데 요 부분이 판에 시작하는 거야. 판의 시작. 그래서 얘네들을 뭐라 불러? 여기 잘 이름 외워. 얘네들 이름 뭐라 그래? 이걸 해령이라 그래. 해령. 해령이 뭐야? 한자로. 바다 해자. 령은 봉오리 령자. 됐니? 대관령, 한계령, 진부령, 봉오리란 뜻이야. 그러니까 바다 해자를 썼고 봉오리 영자를 써서 해령이 발생하는 거야. 그러면 해령에서 뭐 볼 수 있어? 여기서 지진을 볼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지진.
지진을 볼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지진. 됐어요? 그러면 이제 외운다. 우리가 지진에는 지진, 지진, 지진에는 두 가지가 있어. 정확하게 세 가지 정도 있는데 뭐냐면 지진의 발, 발생지, 저걸 뭐라 하는지 알아? 지진의 발생지? 지진의 발생지를 뭐라 불러? 진원. 진원의 깊이에 따라서 무슨 지진과 천발 지진과 중발 지진과 무슨 지진으로 나눌 수 있어? 심발 지진으로 나눌 수 있어. 됐니? 그럼 천발 지진은 뭐냐면 요 백 킬로미터 이내에서 발생하는 걸 천발 지진이라고 그래. 백 킬로미터 이내에서 발생하는 지진을 천발 지진이라고 하는 거야. 백 킬로미터 이내에서 발생하는 지진을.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얘를 뭐라 그래? 아, 천발 지진이네. 그래서 판에서 발생했으니까 여기서 지진이 발생하면 얘는 무슨 지진을 볼 수 있어? 천발 지진을 볼 수 있어. 그러면 이보다 좀 더 깊지? 그럼 이걸 중발이라 그래. 근데 이 천발이 뭐 천백 킬로미터, 요즘 책이 바뀌어가지고 백 킬로미터까지 안 들어가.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영에서부터 진원지가 한 오십 킬로미터에서 육십 킬로미터 이내 됐니? 그럼 중발은 오십에서 한 육십, 아니 백 킬로미터 이내, 심발은 백 킬로미터보다 더 깊은 곳이야. 진원지가 백 킬로미터보다 더 깊으면 우리 이걸 심발이라 불러. 알겠니? 그럼 해령에서 볼 수 있는 지진은 뭐야? 판에서 발생한다 그랬어. 이걸 무슨 지진이라 불러? 천발 지진이라 불러. 그러니까 다음 중 해령에서 볼 수 있는 건 천발 지진이야. 됐니? 그 다음에 너무너무 중요하지? 천발 지진과 함께 여기 있는 뜨거운 물질이 치고 올라오겠지? 뜨거운 물질이 치고 올라와서 만들어졌네? 이걸 우린 뭐라 그래? 화산이라 그래. 화산. 알겠니? 그래서 우리는 해령에서 뭐 볼 수 있어? 화산을 볼 수 있는 거야. 그래서 해령에서 볼 수 있는 거 그럼 뭐라 그래야 돼? 화산. 해령에서 볼 수 있는 거 뭐라 그래? 천발지진. 알겠어요? 그 다음 두 번째 봐. 이 해령에서 요 안에 있는 물질들의 운동을 봐. 요 물질들이 올라와서 이렇게 밀고 가지, 이렇게. 그래서 이 해양판이 양쪽으로 이렇게 멀어져 가는 거야. 얘는 밀고 와서 이쪽으로 힘을 받는다. 그래서 얘는 양쪽으로 밀고 가는 거야. 이렇게. 이해됐어? 그래서 바닷속에 있는 해양판이 어떻게 돼? 해령이 떨어져서 그렇지. 점점 점점 멀어지는 거야. 점점 점점 멀어지는 거야. 알겠니? 해령에서는 판이 멀어지는 거야. 그래서 요건 썼다 지울게. 여기에 만약에 이렇게 대륙이 있으면, 만약에 이쪽에 이렇게 대륙이 있으면 이 해령이 솟아서 얘가 멀어지니까 이 A라는 대륙과 이 B라는 대륙이 어때? 점점 점점 멀어지는 거야. 그래서 대륙 이동설을 누가 설명하는 거야? 판구조론으로 대륙 이동설을 설명했던 거야.
내 말 이해 갔니? 그래서 해령이 가장 중요해. 왜 해령이 가장 중요할까? 판의 시작이니까. 판의 생성이니까. 그래서 판이 생성되었다, 판이 시작되었다. 그럼 무조건 누가 돼야 돼? 해령이라고 하는 거야. 알겠니? 그 다음에 해령의 다른 표현이 있어. 해령의 다른 표현이 있어. 해령의 다른 표현이 뭘까? 해령의 다른 표현이 있어. 해령의 다른 표현이 있어. 해령의 다른 표현이 뭘까? 발산경계라 그래. 알겠어? 발산한다. 대야, 선생님의 성질 한번 발산해봐. 야! 한번 발산해볼까? 야! 발산이 무슨 뜻이야? 안에 있는 게 끌어져서 올라온다라는 뜻이야. 알겠니? 즉 봐. 여기에 있던 물질들이, 안에 있던 물질들이 막 끌어져서 올라오잖아. 끌어져서 올라오는 거잖아. 그래서 해령을 뭐라 불러? 발산경계라 그래. 해령의 다른 표현을 뭐라 그런다고? 발산경계. 아, 해령의 다른 표현을 우리 뭐라 그래? 발산경계. 아우, 해령의 이름이 이렇게 많아. 자, 해령의 특징 쓰세요. 이름도 많아. 해령은 무슨 경계라 그래? 발산경계라고 합니다. 해령에 뭘 볼 수 있어요? 화산을 볼 수 있습니다. 화, 화, 해령에서 뭐 볼 수 있어요? 천발 지진을 볼 수 있습니다. 알겠니? 그 다음에 잘 봐. 이건 조금 심화 과정이야. 이것도 외워버려. 됐니? 해령에선 양쪽으로 멀어지는 힘이 작용하죠. 양쪽으로 멀어지는 힘의 종류를 뭐라 그럽니까? 서로 멀어져. 서로 멀어지는 거, 땡기는 거 있지? 그 땡기는 힘을 뭐라 그럴까요? 그걸 장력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해령에서 작용하는 힘은 물어보면 뭐라 그래? 장력이 작용한다 그러는 거야. 알겠니? 이거 고일 건 아닌데 그래도 알아둬. 얘는 이쪽으로 밀리고 얘는 이쪽으로 밀리겠지? 그래서 양쪽으로 아 장력이라는 힘이 발생합니다. 고일 때는 안 나오는데 고이 되면 나와서 그래. 됐어요? 여러분들 수능 때 물어볼 수 있어. 그 다음에 장력 때문에 만들어질 수 있는데 이것도 알아도 땡기는 힘 때문에 여기가 단층이 만들어지면 이건 정단층이 만들어져. 알아만도 알아만도 그냥 또는 써놓기만 하든가. 너희들 단층 배우려면 또 한도 끝도 없어. 다음에 봐. 해령에서 볼 수 있는 거 뭐야? 천발지진. 해령에서 볼 수 있는 거 뭐야? 화산. 해령에서 볼 수 있는 거 뭐야? 장력. 또 하나 볼 수 있어. 바로 뭐야? 얘가 멀어지는데 봐. 얘가 솟았지. 얘도 솟았지. 요 사이. 여기가 솟았어. 얘가 솟았잖아요. 어, 솟았지. 요 사이. 요 사이를 뭐라 그래? 요 사이를 열곡이라 그래. 너희들은 계곡을 배워. 중학교 때 무슨 계곡 배웠어? V자 계곡. 뭐 배웠어? U자 계곡을 배웠을 거야. 됐니? 얘는 V자 계곡 형태의 뭐야? 열곡이라 그래. 왜 열곡이라 그러겠어?
이 밑에서 엄청난 양의 뭐가 발생해? 열이 올라오잖아. 그래서 여기를 열곡이라 그래, 가운데를. 알겠니? 이걸 우리가 내가 지금 단면을 보여주고 있는 거라고. 이렇게 찢으면 봐봐. 이렇게 보면 책을 자르면 여기 단면이 이렇게 솟은 거야, 이렇게. 됐니? 바닷속에서 이게 솟은 거잖아. 여기를 말하는 거야. 여기 가운데 열곡이라 그래. 그리고 이 열곡이 어떻게 돼? 점점 점점. 그렇지. 이렇게 벌어지면서 멀어져 가겠지. 이렇게 이렇게. 점점 점점 이렇게. 이걸 뭐라 그래 우리가? 판의 이동이라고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판이 시작되는 곳, 해령을 그래서 다른 말로 뭐라 그래? 판에 뭐라 그래? 판에. 판에 생성. 판이 시작되는 곳이야, 여기를. 그래서 해령이 제일 중요한 거야. 됐습니까? 자, 해령 계속 갑니다. 해령의 성질은 끝도 없네. 해령의 특징이 정말 끝도 없어요. 자, 봐. 여기 되게 중요하다. 목동 간다. 여기 있던 물질. 지구 내부 구성 물질이지. 지구 내부 구성 물질이야. 얘가 올라오고 올라오고 올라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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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이 퍼센트 옆으로 이동하는 거야. 내부 구성 물질이 올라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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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어떻게 돼? 이렇게 밀려가는 거야. 그래서 얘가 이렇게 밀려가고 얘는 여기서 이렇게 밀려가는 거야. 이렇게 밀려. 서로 양쪽으로 이렇게 밀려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판이 솟았지. 그 다음에 양쪽으로 밀려가지, 장력 때문에. 잘 봐, 지금부터. 그러면 여기에 있는 암석 돌멩이 A, 여기 있는 돌멩이 B를 주스면 이 돌멩이 A하고 이 돌멩이 B는 옛날에 어디 있었을까? 그 지하 깊은 여기에 있었겠지. 알겠니? 자, 간다. 이제 시험 문제야. 그럼 이 돌멩이 A하고 이 돌멩이 B는 누가 나이가 많을까? 그렇지. B야 나이가 더 많아야 되겠지. 여기서 나와서 잘 봐야 돼. 여기서 나와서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이동해 갈 테니까 A의 나이보다 누구 나이가 더 많아야 돼? B의 나이가 더 많은 거야. 그래서 해령을 축으로 해령에서 멀어질수록 퇴적물의 나이가 많다 그러는 거야. 해령을 축으로, 알겠니? 해령을 축으로 해령에서부터 멀어질수록 나이가 뭐 한다 그래야 돼? 많아진다 그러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책 보면 조금 이따 책에 갈게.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여기가 거리가 되겠고, 됐니? 여기가 나이가 되는 거야, 나이. 그래서 해령에서부터 멀어질수록, 여기가 해령이다. 해령에서부터 멀어질수록 나이가 많아지는 거야. 이렇게 그림이 그렇게 나오는 거야. 내 말 이해됐니? 근데 봐. 이 퇴적물들이 솟아 올라와서 이쪽으로만 가는 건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갈 수도 있겠지. 여기도 A가 존재할 수 있고 여기도 B가 존재할 수 있겠지. 그럼 얘는 A prime이라고 그러고 이걸 B prime이라고 그러자고. 그러니까 해령에서 솟아서 양방향으로 퇴적물이 가겠지. 그러니까 나이를 뭐라고도 책에서 써지냐면 해령을 축으로, 됐니? 퇴적물의 나이가 뭐다? 대칭이다라는 말을 쓰는 거야.
해령을 축으로 퇴적물의 나이를 뭐 한다고? 대칭이라는 말을 쓸 수도 있단 말이야. 해령을 축으로. 여기까지 갔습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야. 해령이. 다 됐어. 됐습니까? 그 다음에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나오는 건데 미리 조금 얘기하면 A가 나이가 더 젊고 B가 나이가 더 많지. 그 다음에 해령을 축으로 올수록 이쪽으로 이렇게 올수록 퇴적물의 두께, 두께, 두께. 두께도 누가 높아야 돼? 이쪽이 더 높아, B가. 근데 선생님 그림상은요, 여기가 더 두꺼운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요거는 퇴적물이 아니야. 이건 퇴적물이 아니라 어떻게 판이, 그치? 뚫리면서 어떻게 한 거야? 솟은 거지. 솟은 거라고. 알겠니? 그러니까 저건 퇴적물의 나이가 아니다. 알겠니? 아니, 저 두께가 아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갈수록 해령에서 멀어질수록 퇴적물의 나이도 증가, 두께도 증가. 이게 해령이야, 해령. 됐니? 그럼 해령은 어디서 발달되겠어? 그렇지. 바다의 한가운데 발성. 바다 한가운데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어. 조금 이따 세계지도 배울 텐데 대서양에 엄청나게 잘 발달되어 있어. 태평양에는 해령이 잘 발달되어 있지 않아. 왜냐하면 해령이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돼? 그 사라져. 왜 해령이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겠어? 봐. 얘가 이렇게 돼 있지. 처음에 솟을 때는 어떻게 돼? V자 계곡이 확실하게 만들어져 있겠지. 근데 점점점 지나가면 얘는 이쪽으로 가고 얘는 이쪽으로 갈 거 아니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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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멀어져 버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 봉우리가 멀어져 가고 요 봉우리가 멀어지겠지. 그럼 가운데 비어요? 그런 게 있어. 요 밑에 있는 물질이 올라오겠지. 내 말 이해됐니? 근데 시간이 지나면 해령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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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지는 거야. 됐니? 그래서 태평양은 바다가 만들어진 지 굉장히 오래돼서 해령이 잘 발달돼 있지 않아. 근데 대서양은 이제 바다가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돼. 그래서 대서양에는 해령이 겁나 잘 발달돼 있어. 알겠니? 그래서 대서양 중앙에 해령들이 있어. 알겠니? 그래서 대서양에 있는 해령을 우리 뭐라 그래? 대서양 중앙 해령이라 부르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다음 중 해령의 특징을 쓰세요. 이렇게 시험에 나올 거야. 시험 문제는 해령이 제일 중요해. 왜 제일 중요해? 시작이니까. 됐습니까? 해령이 제일 중요해. 얘가 왜? 시작이니까. 됐습니까? 여기까지 해령이었습니다. 필기. 해령 필요한 거 필기. 됐어? 필기할 거 없으면 찍어. 어, 없으면 나 이어가고 바로. 됐어? 태희야, 나 영상 끊어. 아, 저기 모델이 필요하지 않아? 이것도.